찬가 대구에서 마지막 날 공연, 이 소중한 기억들, 추억들을 우리 함께 사진으로 남겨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진기 저한테 건네주시면, 자, 오늘은 제가 직접 셀카봉을 들고 여러분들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생각해도 한 번에 안 들어올 것 같아서 먼저 왼쪽부터 갈게요. 자, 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이번에는 옆으로 가겠습니다. 반대쪽으로. 자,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중간으로, 중앙으로 갈게요. 아, 죽겠다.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우, 뒤있다. 아, 오늘 너무 노래를 많이 했어요. 아버지 엄마 저 잘했습니까? 어땠어요? 진짜 잘했어요? 아니, 아버지 엄마한테 물어보는 거죠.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진짜 여러분들 끝인사를 드릴 시간이 됐습니다. 2024 이찬원 콘서트 찬가, 여러분들 오늘 긴 시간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즐거우셨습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 공연 러닝 타임이 좋게 3시간 넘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긴 시간 공연을 함께 하다 보면 사실은 지금쯤 되면 빈자리가 군데군데 투성이어야 되는데 거의 지금 빈자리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런데도 보이는 그 빈자리, 중간에 간 사람들, 아주 오늘 저녁 후회하게 됩니다. 내가 노래를 얼마나 많이 했는데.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가수가 제가 뭐 앞서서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오빠 인생 철학을 보고 배우라고 했잖아요. 20년 넘게 가수를 꿈꿔왔거든요. <laughs> 20년 넘게 가수를 꿈꿔왔고 그렇게 해서 가수가 됐고요.
그리고 5년이 흘렀거든요. 이 5년이라는 시간, 뭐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10년이면 금수강산이 한 번씩 변한다는데 5년이면 반 정도는 변하지 않았겠어요? 저한테는 굉장히 긴 시간이자 소중한 시간이었거든요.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가수가 이 무대 위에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가수의 노래를 들어주는 청중이 있고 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찬원이라는 사람의 존재 이유가 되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